아, 이거 참 더덕이야.
농사 좀 해보셨는데요? 골까지 잘 팔 줄 아시네요.
그래?
예.
요만큼 하면 될까?
네?
요 정도면 될까?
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뭐 심으실 거예요?
오늘 대파요, 대파.
아, 대파요? 아, 이거. 아, 이거 심으려고 하시구나. 삽질 좀 많이 해보셨는데요.
질이요?
예. 삽질 잘하세요. <laughs> 오우! 야, 금메달감입니다. 저희 부모님 보니까 그걸 눕히더라고요.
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.
그쵸, 그쵸. 세우는 게 아니라, 예. 잘하시네요. 역시 농사꾼이셔.
그래서 이렇게
<laughs>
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?
아주 좋아요. 그냥 더 많이 그냥 같이 더 붙여도 될 것 같습니다.
아,
제가 지금 밟고 있는 거 얘네 먹는 거 아니죠?
어떤가?
여기 있는 것들. <laughs>
더덕, 더덕.
아, 더덕이네.
그 씨 받아서 뿌리려고.
음.
아, 흙이 참 좋은 것 같아요.
흙이 끝내줘.
네. 닭들이 여기다 똥 싸고 그래서 그런가 봐요.
아니, 아니.
<laughs> 그건 아니에요? 그 느낌이 전원일기 온 기분이에요.
응?
전원일기 온 기분이에요.
전원일기?
예. 점심 저기 뭐야 콩국수도 드셨잖아요.
아유, 그러니까. 아유, 너무 맛있게 먹었어. 아우, 다리 너무 많이 벌린 것 같아. 힘들어.
<laughs> 쪽발라면 <laughs> 신발도 벗겨서 슬리퍼. 아, 며칠 안 본 사이에 얼굴이 더 새카매졌어요.
응?
며칠 안 본 사이에 얼굴이 더 새카매지셨어요.
얼굴이?
예.
멋있어졌다고요.
얼굴이 탔어요.
아, 세수를 안 해서 그래.
막 그 볼빨간 사춘기.
아니, 세수를 안 했어.
세수를 안 하신 거예요? 티가 안 나요, 근데.
한 4일 안 했어. 4일 안 했어.
근데 티가 안 나요. 근데 바지가 꼭 내복 같아요.
응?
<laughs> 여기서 화면 보면 바지가 내복 같아요. <laughs> 저 구독자분들이 진짜 오해할 것 같아요. <laughs> 쫄쫄이.
나 실은 슬리퍼 이거 주워 왔어.
어? 야, 패션. 진짜 뭐 짝짝이네.
짝짝이야, 짝짝.
근데 몰랐어요, 저도요. 야,
저쪽 가면 있어. 하나 사줄까? 저희 가면 있는데.
저 정말이요?
하나 사줄게.
고맙습니다. 저 262의 사이즈.
아, 얘 넘어갔는데, 이거.
<laughs>
얘 넘어갔는데, 이거 보수해야 되는데. 이따가 농어 잡으면 보수해야지 뭐.
태풍이 너무 아유, <gasps> 한강이네, 물이. 야, 물 다 찼네.
쐬줘야지.
그냥 물고기 잡아다 여기다 풀어도 <laughs> 될 것 같아.
이거 풀장.
풀자.
금방 보수했네.
그래도 안 날아가네요. 태풍처럼 바람이 강풍이 엄청 셌죠. 어젠가? 엄청 세가지고 제 보트도 날아갈 뻔했다니까요.
아, 파 심었어. 다 됐네. 이제 점점 저희가 되는 것 같네.
야,
해바라기 넘기 심어야 되겠네. 여기 다 해바라기 다 해놓은. 이따가 예초기 좀 돌려야 되겠어.
야, 예초기 한번 돌려주시죠.
예초기 돌려서 해바라기 쫙. 여기 해바라기 쫙.
멋있을 것 같아요.
저 정도면, 아유.
애축, 아, 나이론이에요? 예초기?
형님, 해봐봐.
해바라기 이 정도면,
와우, 잘 자랐다.
이 정도면 충분하잖아?
야, 엄청 많이 나왔는데요?
응. 아, 나 우리 그녀한테 전화 온 것 같아.
예, 전화 왔습니다.
구독자님 전화 받을게요.
네.